이브라히마가 준비를 했습니다. 코너킥 올라갑니다. 헤딩!
아, 네.
오! 먼저 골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지금 벤 아스카르 선수에게 헤딩골을 내주고 마는 SEOUL입니다.
네.
나 아쉬운데요. 아, 벤 아스카르 선수가 이제 중앙 수비를 보는 선수인데 코너킥.
자, 같이 떴지만 너무나 타점이 높았어요.
아, 아쉽네요. 네.
자, 지금 두 명의 선수 같이 떠줬는데 아디 선수와 김치곤 선수 같이 떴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아디, 고명진. 자, 위치 돌파가 됐습니다.
아, 좋죠.
고명진.
자, 반대편에 고요한 피어 있어요.
자, 고명진이 한번 더 치고 들어옵니다. 페널티 에리아 안에서 뒤로 빼주고 기성용 그대로 중거리 슛!
때려야죠.
골!
아, 열렸어요, 열렸어요.
잡아줘주고 슛! 골!
네.
데얀! 데얀의 동점골!
자, 지금 역시 하나하나 만들어가면 되고요. 기성용 선수가 아, 페널티 박스 뒤에서 중거리슛을 통해서 때린 것이 막 들어간 것을 데얀 선수 태도 잘해줬어요.
그렇죠. 네.
네.
자, 데얀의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저 골을 실점한 이후에 동점골이 상당히 빨랐기 때문에.
그렇죠. 바로 이거예요. 하나하나 만들어가다 보면 충분히 찬스를 만들 수 있고 이것을 문전서대는 데얀 선수 또 정조국 선수 옆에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네.
자, FC SEOUL의 강점, 항상 골을 넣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아, 기성용의 중거리 슛 좋았고 이것을 골키퍼가 쳐낸 것을 어, 뭐 쳐낸 게 아니고 이제 맞고 나온 거죠. 맞고 나온 것을 데얀이 동점골.
그렇죠. 자, 바바 마리 골키퍼가 웬만해서는 놓치지 않는 그런 선수인데 결국은 이제 아, 카타르와의 기온차가 있고 전반전에 몸이 덜 풀린 상태로서 결국은 이제 골을 허용했습니다.
네. 네. 자, 데얀의 동점골로 일 대 일을 만들었습니다. 자, 김혜수 감독.
아, 괜찮아요.
뭐 이런 공격력이라면 얼마든지 그 일 차전 패배 극복할 수 있죠. 일 대 일이라고 하는 스코어는 분명히 이제 Umm Salal에게 유리한 스코어긴 해도 이제 전반전 이제 중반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아, 열렸어요.
자, 돌파됩니다. 정조국 밀고 들어옵니다. 한 번 더 치고 다시 한번 두 번째 치는데 아,
아, 지금은 때려야 돼요. 때려야 돼요. 네.
때렸어야 되는 시간인데요.
자, 정조국의 장기가 잠깐 보여줬는데 지금은 한 박자 빠른 슈팅을 통해서 슈팅 가져가야 되는데 조금의 욕심을 부렸어요.
정조국. 네. 아, 최근에 그 득점력이 물오른 정조국인데 한 번 이제 더 접는다는 것이
네. 자, 여기서 때렸어야 됩니다. 결국 이제 커버 플레이를 통해서 막혔죠. 자, 너무 세밀했어요.
간격이 좁았어요.
네. 어, 위험해요, 위험해요, 위험해요.
어, 위험합니다. 자, 위험합니다. 저 한 번에 김치곤이 넘어졌는데.
자, 빨리 아디가 쫓아가야 되는데, 아디가.
자, 마그노가 밀고 들어가고 있는 Umm Salal.
아디가 쫓아가야 돼요, 아디가.
아, 끝까지 슈팅 좀 안 되죠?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다행이군요. 아, 이 마그노 앞에서 끊기면 정말 위험해요. 특히 뭐 다른 선수도 아니고 이 마그노 득점 기계 앞에서 볼을 끊기게 되면 위험하죠.
그렇죠. 팀의 뭐 삼분의 이 이상을 득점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김치권 선수죠?
SEOUL 선수 한 명 김치권인가요?
네.
좀 쓰러져 있는데.
네.
자, 지금처럼 이제 SEOUL이 만드는 슈팅이 필요한데, 아, 살짝 벗어났습니다.
삶의, 아, 상대 골문 앞에까지 갔지만 슈팅을 때리지 못했었거든요. 자, 그런 와중에 이제 어경준 선수 슈팅은 결국은 어떤 물꼬를 틀 수 있는 하나의 기폭제가 됐어요. 최전방 스트라이커로서 어떤 변화를 주는 장면입니다.
아, 데얀의 헤딩이 살짝 벗어났습니다.
자, 이것은 이마에 맞기만 해도 들어가는 장면이에요.
코너킥 길게 왔습니다. 헤딩 벗어납니다.
됐어요!
아, 쉬운데요. 김진규인가요? 김진규?
자, 김치권 선수인데요. 네.
김치권이군요. 네.
자, 정확하게는 잘했는데 이것은 살짝 빗나가네요. 네.
이 낙하 지점을 찾는 것이 아, 좋았는데 그 뒤에 기성용도 있었고요.
잘 떠서 정확하게 이마에 맞췄는데 이것이 살짝 빗나갑니다. 자, 지금 오른쪽 왼쪽에서 확실하게 붙일 수 있어요.
네. 그대로 가봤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아, 골키퍼 쳐냅니다.
아! 정말 코스 좋았거든요.
바바마리 골키퍼 손끝에 맞고 나갑니다. 기성용 참 잘 감았는데요.
네, 아주 좋은 그런 코스에 향해서 때렸는데
네. 다시 한번 반대편에서 코너킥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왼발로 코너킥 준비하고 있는 SEOUL. 자, 높이 휘어져 왔습니다. 아디 헤딩 반대편 감아주고,
반대편, 반대편! 살려야 돼요.
자, 만들 수 있습니다.
네.
김치우. 자, 오프사이드 아니죠. 측면에서 데얀 딱볼로 밀어줬습니다. 뒤로 슛!
열렸어요! 열렸어요! 아!
아, 골키퍼에게 또 걸리고 마네요.
자, 지금은 김치권이 완벽하게 때렸는데 이것을 바바마리, 자, 완벽한 선방을 했네요.
김치권. 네. 자, 이브라히마가 오른쪽에서 볼 달고 들어갑니다. 태클러 아디가 끊습니다.
자, 지금도 또 시간을 끌 수 있는 또,
자, 또 넘어지면은, 자, 이거는 뭐, 뭐 소위 말해서 이제 침대 축구라는 것이 있는데, 이 중동 선수들이 과거에도 보게 되면 쓰러지면은 뭐 일어나질 않고 있어요.
그렇죠.
이거는 다분히 이제 의도적인 건데, 지금 뭐 큰 부상은 아니거든요.
별 뭐 이렇게 오랜 시간 넘어져 있을 필요가 없는 상황인데
아, 지금 침대자로 누워 있어요. 지금 침대자로 누워 있어요.
대기심이라든가 주심이 지금 아, 시간을 충분히 다 체크하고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네. 자, 바바마리 골키퍼 골킥 하겠습니다. 자, 시간 걸리죠. 바바마리.
지금도 경고를 줘도 돼요.
저런 주심은 저런 경우에는 보통, 아, 여기서 끊기는데요.
네.
지금 어, 주면은 마그노가 잡습니다. 마그노.
자, 아디 아디 한 번에 먹으면 안 되죠.
자, 마그노의 슛 벗어났습니다.
자, 서울에게는 이제 빨리 진행시켜야 되는데, 아, 공이 또 운동장에 또 들어왔군요.
선수들
서울의 공격. 아직 경기 끝난 것은 아닙니다. 한 골이 필요합니다. 붙여줬습니다. 헤딩 벗어납니다. 상혁
경고를 봐야 됩니다. 아, 이런 건 경고를 줘야 되죠.
주심이, 아, 마사키 주심.
네.
지금 저런 골키퍼의 행동.
자, 이건 너무 어려...
마그노, 어, 반대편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위험한데요. 자, 그대로 슛. 김호준 골키퍼 잡았습니다. 자, 이제는
잡아놔야 돼요. 잡아놔야 돼요.
슈팅으로 가야 되죠. 자, 뒤로 흘려주고 이상혁 공 잡았습니다.
잡아놔야 돼요.
자, 접고. 자, 이제는 붙여줬습니다. 헤딩!
들어가세요! 아!
아, 골키퍼에게 걸리고 말았습니다.
자,
데얀.
자, 지금 정말,
아, 마지막 기회였었는데요.
아, 지금 너무나 아깝죠?
네.
지금 이상혁 선수가 잘 올려줬는데, 그 대안도 잘 받았는데, 네, 정말 너무나 아깝네요.
자, 경기 끝났습니다. 자, 데얀의 슈팅 골키퍼에게 걸리면서 마지막 슈팅이 희망으로 연결되질 않으면서 이 차전에서 일 대 일 무승부, 이렇게 되면은 서울이 일 무 일 패가 되기 때문에 준결승전 진출은 움살랄이 아, 진출하게 됩니다.
그렇죠.